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오빠들, 누나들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제발, 제발.
오늘도 나들이를 나온 나다린. 벽에 글씨가 많이 써져 있는 이곳은 바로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입니다. 나다린 계단을 열심히 열심히 올라서 박물관에 입장을 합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띈 것은 소방차 체험이에요.
무전기 해봐, 나린아. 무전기.
무전기?
무전기 이거 이거 말해봐, 이거 무전기.
아.
이번엔 경찰도 돼보았는데요. 우리 다린이 뒤에서 왜 저러는 거죠? 인부가 되어서 벽돌집도 만들어 보고 덤프트럭 운전도 해봤답니다. 와, 여긴 어디예요? 물레가 돌아가네요. 나린이가 돌리고 있었어요. 우와, 너무너무 잘 돌린다. 한쪽에서 다린이는 처음 보는 박이 신기했는지 박을 켜고 있어요. 쓱싹 쓱싹 잘한다. 어, 이번엔 도깨비를 만났네요. 배꼽을 누르니까 무슨 소리가 나요.
뭐래?
<laughs> 소리 들어보라니까 뽀뽀를 하고 있어요.
네.
나를.
다린아? 맛있어?
그렇게 박물관 관람을 마치고 나린이 다린이가 늦은 점심을 먹고 있어요. 맛있는 밥을 먹고 집에 가려고 나왔는데
우와.
비가 오고 있어요. 우산도 없는데 어떡하죠?
어떡하니, 우산도 없는데?
어떡하긴 뭐 어떡해. 뛰어!
여기야, 여기, 여기, 나린아. 아! 다린아! 여기야!
다린아, 정신 차려. 이쪽이야.
빨리 타자! 빨리 타, 빨리! 어우. 빨리 타, 빨리 타!
차에 타자마자 비가 더 쏟아지네요. 조금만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역시 우리 나다린 집에 오면 손부터 씻습니다. 나린이가 목욕하는 동안 저는 김치전을 부치고 있어요. 음, 군침 돌아. 매운 걸 못 먹는 나다린을 위해서 감자전을 했는데 우리 나린이는 별론가 봐요. 맛있게 좀 먹어주면 안 되겠니? 저는 오징어 넣은 맛있는 김치전을 한 입. 음, 맛있다. 역시 비 오는 날에는 부침개가 짱이에요. 우리 다린이는 목욕도 안 하고 부침개도 안 먹더니 갑자기 우유를 꺼내서 슬러시를 만들어요. 식탁으로 온 김에 감자전도 한번 먹여봐야겠어요.
이것도 먹자. 어, 먹네? 먹어. 먹으라고. <laughs> 빨리 먹으라고.
나다리는 전을 좋아하지 않나 봐요.
왜 안 먹어? 먹어야지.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폭풍흡입을 합니다. 와, 드디어 우리 다린이도 목욕을 하네요. 물소리가 경쾌합니다. 다린이가 목욕하는 동안 나린이가 또 뭘 먹네요. 우와, 오렌지를 이렇게나 많이 쌓아놓고 먹어? 아, 배 터지겠다. 다린이는 목욕하고 나오자마자 다 녹은 슬러시 우유를 원샷 하더니 어머나 이놈이! 아니, 그렇게 먹을 거면 처음부터 그냥 마시지 굳이 왜 슬러시를 만들어서 녹여 먹냐고요. 우유를 원샷 하더니 이번에는 떡을 만지작거려요. 너 설마 그것도 먹을 거니?
아예 소파에 자리를 잡고 떡까지 먹으면서 티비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다 숨었어?
역시 우리 나다린 제일 좋아하는 숨바꼭질 놀이를 또 하고 있네요. 그래, 너네들 소화 좀 시켜야 되니까 움직여, 움직여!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다 숨었어?
보나마나 또 옷장에 숨었겠죠? 빙고! 좀 다른데 좀 숨자고! 숨바꼭질로 소화를 시키자마자 저녁밥을 후루룩! 아니, 우리 나다린 이렇게나 잘 먹는데 왜 살이 안 찌는지 모르겠어요. 밥을 먹자마자 또 무슨 요리를 한다는 건지 진짜 저러다 배 터지는 거 아닐까요?
이거 녹여주세요.
뭐 만들어주게.
녹여줘, 그러니까. 녹여, 빨리.
요리하는 사람이 만들어줘야지 엄마한테 놓기라는 게 어딨어.
알겠어요.
알고 보니까 저랑 같이 먹을 요리라고 하네요. 어떤 요리일지 기대가 됩니다.
접시 이제 저쪽에 놓고 그 자리에 생각해.
엄마 딸이 없어?
딸기 없는데.
그러면 뭐 있어?
오렌지 있어.
오렌지 컵.
오렌지?
응.
오늘은 또 무슨 요리를 만드는데 다리나?
오렌지 커버.
요리 이름이 오렌지 카바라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요리인지 저는 감이 오질 않네요.
엄마도 빨리 먹어요.
엄마도 먹으라고 이거 준 거야?
저를 위해 포크까지 준비한 다린이. 과연 무슨 맛일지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대. 다나, 이거 한번 먹어봐도 돼? 다나, 이거 한번 먹어봐도 돼? 응. 조금만.
음, 이거 보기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느끼할 땐 오렌지를 먹으면 되고, 음, 진짜 맛있네요.
성공! 오늘도 요리 성공!
구독해주세요.